오늘 가장 핫한 키워드 뉴스.
안녕하세요. 코미디아나입니다. 오늘은 교육계 핫 이슈를 가져왔어요. 교육부 발표에 따르면 현직 교사 297명이 대담하게 자신들의 비밀을 공개했습니다. 바로 학원과 연계해 킬러 문항과 모의고사 문제를 팔아 돈을 벌었다는 사실이에요. 전체 신고 건수는 무려 768건이었습니다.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, 겸직 허가도 없이 활동한 교사가 188명이었습니다. 이들의 신고만 해도 전체의 341건을 차지했다는 거죠. 그 중에서도 모의고사 문제 출제가 537건, 교재 제작 및 강의는 92건, 그리고 그 외는 47건이었습니다. 영리 활동으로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을까요? 집중하세요. 최대로 벌어들인 금액은 4억 8,526만 원이었습니다. 5년 동안 5천만 원 이상을 받은 교사는 45명, 10년 동안은 130명이 5천만 원 이상, 그리고 60명이 무려 1억 원 이상을 받았다고 하죠. 그런데 이 모든 정보는 어떻게 밝혀진 걸까요? 바로 대형학원과 교사 사이의 부정거래 제보 덕분이었습니다. 경기도의 한 수학교사는 자진 신고까지 했다고 합니다. 교육부는 이제 이 사실들을 근거로 조사를 시작하고 엄격한 조치를 취할 계획입니다. 겸직했거나 많은 돈을 받은 교사님들 조심하세요. 청탁금지법, 출제 업무방해 혐의가 기다리고 있을 수 있어요. 아, 그리고 교육부는 수능 출제 위원 참여 교사도 확인할 계획이에요. 누군가 숨긴 게 있다면 들통나겠죠. 마지막으로 교육부는 더 많은 자진 신고가 있을 것이라고 보며 조사와 감사를 계획 중입니다. 교사님들, 정직하게 신고하면 좋겠어요.
내일의 키워드도 궁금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